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음, 제가 어, 이렇게 조금 전에 이 칠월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내세요. 하반기 이쪽에서 돈이 몰린다. 어, 영상 일부를 좀 찍어 드렸고요. 이어서 칠월 달에 어떤 섹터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 여기 뷰티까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엔터. 엔터 관련주들은 음, 지속적으로 실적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꽤 잘 나왔습니다. 특히나 제가 top pick으로 얘기했던 거는 디어유, 와이지 그룹주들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디어유 얼마 전에 좀 쐈죠. 음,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 뭐 여기는 지금 요렇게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가는 흐름이니까요. 요거 단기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은 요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 해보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수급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와이지 플러스, 뭐, 아니, 와이지 플러스가 아니라 여기 와이지 플러스. 음, 지금 보면은 어, 요 위에서 놀고 있고요. 지금 이 캔들은 조금 어정쩡한 캔들이긴 하지만은 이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 위에. 저는 여기서 해드렸고요. 수익 중이시지만은 요게 케이알 시세로 보면은 전고점을 뚫고 가는 이런 캔들이다. 요 캔들이 좀 좋아 보이죠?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이렇게 쏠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일 차 단기 만원 요런 자리까지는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 그 다음에 보라는 거는 디어유, 하이브. 하이브도 뭐 지금 보시면은 요 갭 띄운 자리 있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이렇게 박스권 전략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에스엠이었죠? 여기까지. 에스엠 얘는 알려주잖아요. 차트가 삼십일 선 나 삼십일 선 지려밟고 가고 있어 라고 차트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선 오면 여기까지는 이제 하나, 둘, 세 번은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는 흐름이고요. 어, 계속적으로 이게 밟는다는 거는 점점 이 지지선은 얇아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조심하세요. 다음번에도 이렇게 밟는다고 해서 요 이제 잡아볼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탈할 수 있는 경우도 나올 수 있습니다. 벌써 세 번이나 지뢰를 밟았다라는 거. 여기에서는 뚫고 가는 게 어, 어떻게 보면은 가는 흐름의 차트의 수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어, 보셔야 될 거는 로봇입니다. 로봇은 지속적인 성장 산업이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곁에 아직까지 로봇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뭐 로봇 청소기 정도만 있고 뭐 그 정도인데요. 앞으로는 반려 로봇까지도 나올 수 있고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조금 더 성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로봇주들은 제가 뭐 대시세 수익을 다 많이 드렸기 때문에 레인보우는 뭐 여기서부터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믿지 않으시겠지만 여기서도 사라, 여기서도 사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수익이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계속적으로 사라. 그래서 여기에서 또 수익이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좀 갈 줄 알았는데 안 가서 여기에서는 이제 손절 라인을 이탈을 했죠. 그런 다음에 여기 오백육십일 선 요런 자리에서 제가 다시 이 차 상승 나올 것 같다. 특히 십일월 달에 말씀드렸습니다. 십일월 달에 여기서 로봇 이 차 상승 나온다. 십일월 달에 여기에서 들여밟는 게 보인다. 여기서 해셔라 라고 해가지고 어, 많은 수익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얘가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는 로보티즈가 지금 대장입니다. 그래서 로보티즈는 여기서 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로보티즈는 여기서 해드렸습니다. 여기서도 해드렸고, 여기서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세 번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가려고 준비 중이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계속적으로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뭔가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한 번 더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로보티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뭐 즐겨, 아니, 이렇게 좀 봐야 될 거는 클로봇, 요것도 여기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요거 가는 흐름이다. 단기적으로. 어, 스윙 중기로는 백이십일 선입니다. 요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그 다음에 사면도 괜찮습니다.
육십일 선 지지하는 게 계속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원익홀딩스 말씀드렸었고요. 얘도 지금 보시면은 얘는 오천 원으로 손절 라인 잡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하이젠알앤엠 이런 것들 뭐 지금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갭 띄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가는 흐름이고요. 얘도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나오니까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스윙 중기로는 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고요. 두산 로보틱스가 요즘에 좀 강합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얘는 갭 띄운 자리 여기 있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추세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얼마 전에 제가 유진 로봇이었나요? 요거를 좀 해드린 것 같은데, 어, 에스피지도 해드렸죠. 에스피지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예, 여기 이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개인이 좀 많이 사네요. 요거는 좀 개인들이 좀 털리면은 한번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얘가 감속기 관련주거든요. 감속기. 어, 로봇에서 감속기는 상당히 중요한 부품인데요. 얘네들도 한번 이렇게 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직 시세가, 어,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지금 역배, 부분 역배열인데 이렇게 하다 올라서면은 다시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오니까 에스피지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로봇 다음으로 볼 건 방산. 방산은 너무나 많은 수익을 드렸기 때문에, 어, 지금은 단기 고점으로 예상이 되고요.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태까지 제가 방산에 대해서는 항상 긍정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 여러분들한테. 자, 보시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이십이 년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부터 분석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어, 항상 눌림목에서 돌림 현상 나오면은 항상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매매를 전략을 짜드렸던 종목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돌릴 때 여기 백이십 원 올라섰을 때 여기서도, 그리고 여기서도, 그 다음에 눌리고 여기서, 그런 다음에 여기 십일월 달이거든요. 여기서는 계속 모아가라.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도 여기는 이렇게 모아가라. 백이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에코프로처럼 대세상승 나온다 라고 십일, 십만 원대에서 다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간다. 어, 계속 말씀드려서 가는데, 어, 이제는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요, 이십일선이 이제 하락곡선으로 날아올 확률이 있습니다. 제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러다가 한 번 더 올라가고요. 이십일선을 위로 올라가고 재차 이게 깨진다. 그러면 이십일선이 하향 곡선이 나오면서 육십일선 데드 크로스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는 음, 이런 자리까지 육십, 적어도 육십만 원이고요. 요렇게 요런 자리까지 떨어질 확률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혹시라도 육십일선 맞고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한 번 더 가는 흐름이고요. 근데 육십일선에서 뜨뜻미지근하게 이렇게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는데 이게 뜨뜻미지근하게 돌파를 하고 내려간다. 그러면 이거 상당히 조심하는, 조심해야 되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거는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많이 드렸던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 스무 배 이상은 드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방, 요게 대장이기 때문에 다른, 어, 뭐 여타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얘네들도 일단 꼭지 흐름이 한번 나오고 여기서 이십일선 이렇게 했다가 떨어지면은 요거는 이렇게, 어, 여기 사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물론 우리나라, 어, 방산은, 어, 경쟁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한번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얘네들이 이평선들을 모으고 다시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는 그런 섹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신냉전 시대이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이 나온다 한들, 어, 국가 자립은 절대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들은 한번 급락 나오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섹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방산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주 에이아이 단기 급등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조정이 일 개월이 나올지 이 개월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게 어떤 식으로, 어, 이 세력들이 어, 핸들링을 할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갈 것 같습니다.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갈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크라우드웍스나 솔트룩스나 얘네들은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상승이 가파랐거든요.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했다가 요 사만 원까지 한번 내려 찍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 육십일 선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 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맞고 조금 더 조정을 했다가 이렇게 갈지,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두 방향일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솔트룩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다른 거 말고요. 일단은 다른 것들도 비슷하게 갈 거예요. 요렇게 했다가 여기에서 요렇게 했다가 이십일 선 모이고 요렇게 갈지, 아니면은 요렇게 어, 그림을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드리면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갈지, 뭐 다른 그림으로 해드리면은 여기에서 요렇게 했다가 올라섰다가 다시 이십일 선을 저항 맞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갈지, 요거는 음, 잘 모르겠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음, 요게 어찌됐든 한 번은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한번 지금 단기 조정 중이다. 조정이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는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면 일 개월 조정이고요. 여기서 끝나면은 삼 개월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은 다시 재차 상승을 할 수 있는 섹터다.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크라우드웍스나 한글과컴퓨터 이런 것들이 있죠. 지금은 한글과 컴퓨터가 상당히 조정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는 좀 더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은 그런 종목일 수 있다. 외국인이 좀 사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이 좀 팔고 있네요. 요거를 힌트를 드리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대응의 영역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요렇게 전략을 좀 잡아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상법 개정안 관련주, 지주사 관련주죠. 지주사 관련주들이 한 번은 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어, 지주, 지주사 관련주. 얘네들이 차트가 나쁘지 않고요. 얘는 이제 엘에스는 저는 여기에도 간다라고 그랬고 여기에도 간다 그랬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쏘고 있고요. 수익을 드렸지만 얘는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이랑 어, 전선 전력기계 관련들이 가면서 얘가 먼저 상승 출발을 했고요. 하나나 얘네들도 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나는 철저하게 여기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 저점 여기 찍었던 자리 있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이고요. 어, 하나그룹보다는 현대 요거 에이치디 현대 이게 조금 더 좋아 보이고요.
이러다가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산 좋아 보입니다. 저는 두산. 두산은요, 여기 육십만 원 있죠? 육십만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원익. 원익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 계속 윗꼬리를 만들면서 흔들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이날의 저가를 만들었던 칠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콜마홀딩스 뭐 여기에 올려놓은 주식들 차트를 한번 보세요. 그런 다음에 어 차트를 보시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보시면 흐름이 나오잖아요. 요런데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갭 띄운 자리나 이런 데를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바이오 에이디씨 항암제 위주로 제가 예전에는 비만치료제 관련주로 보시라 그랬었죠. 근데 비만치료제를 수익을 상당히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여기서부터 계속 비만치료제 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이제는 이제 에이디씨 항암제 관련주들을 위주로 좀 보여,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보면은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지금 이십일선을 여기 일단은 이탈을 했는데 얘는 백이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철저하게 보시고요. 박스권 전략은 여기 삼십오만 원입니다. 여기 삼십, 박스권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삼십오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물론 알테오젠은요, 저는 여기서부터 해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수익 드렸고요. 여기서도 잡으라 그랬습니다. 아무튼 수익 많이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음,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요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에이비엘바이오도 수익 많이 드렸죠. 저는 여기서도 해드렸고, 여기서 분할 매수 해드렸고, 여기서도 잡아라 해드렸습니다. 근데 또 그 자리 왔네요. 제가 봤을 때는요, 얘는 이렇게 내려온다 한들 요 오만 원에서는 thank you하고 한번 잡아볼 만 하고요. 근데 여기에서 꺾일지 여기에서 꺾일지는 자, 어, 핸들링 하기 나름이다. 근데 상당히 괜찮은 어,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얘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서도 제가 수익 드렸지만 지금 여기 내려 찍었죠. 내려 찍었죠. 내려 찍었죠. 우상향이잖아요. 이러다가 한번 뚫으면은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
지아이노베이션 얘도 뭐 여기에서 계속 수익 드렸고 여기서도 수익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한풀 꺾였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풀 꺾였고요. 얘는 육십일선까지 조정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요. 여기에서 턴을 할지 아니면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갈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어, 단기 곡, 꼭지 고점 신호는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인투셀도 얼마 전에 수익 드렸죠. 음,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려가지고 수익 드렸는데 얘가 조정 중인데 요 삼만 오천 원만 이탈하자면 한번 쏠 수도 있는데 수급을 볼까요? 어, 여러분들 수급이 기관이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안 좋은 거는 개인이 계속 사고 있는 건데 한 번 더 이렇게 좀 삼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여기 이탈하면 손절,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다시 오는, 올라오는 전략 이렇게 좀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까지 에이디씨 항암제 관련주들 탑픽으로 말씀드렸고요. 여러가지 또 종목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이런 것들, 어, 치매 관련주들 너무나 수익 많이 드렸죠. 제가 젠백스 젠백스 뭐 지금 끝났을까요? 아직은 끝나지 않은 모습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게 오만 원을 이탈하면은 요거는 상당히 안 좋은 추세다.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오만 원을 이탈하면 요거는 어, 큰 흐름의 헤드앤숄더가 나오기 때문에 어, 안 좋은 흐름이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볼까요? 음, 수급까지 보시면은 음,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 다 빠진 것 같은 흐름은 아닙니다. 세력들이요. 어느 정도 여기에서는 좀 세력들이 빠진 느낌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음, 여기에서, 여기에서 바로 가는 흐름, 여기에서 찍고 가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찍고 가는 흐름이 나오려면 또 이 매물벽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혹시라도 이걸 들어가겠다? 그럼 여기 손절 라인, 여기 찍었던 자리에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볼 만은 한데, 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저는 여기에서 해드렸습니다. 여기 여기 만 얼마대에서 해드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혹시라도 수익을 갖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 여기 육만 원 이탈하면 일단은 손절, 아니, 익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시는 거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보시면은 여기서 어, 리메드나 샤페론, 그리고 퓨청캠, sk바이오팜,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요. 요거 뭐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예, 여기에서 혹시라도 이렇게 한번 올라서면은 눌림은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sk바이오팜 그냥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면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분할 매수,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면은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음, 여기까지만 바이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엘엔지하고 탄소 관련주들이 조금 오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한번 움직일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동해유전 관련주 요거를 좀 찾아서, 자, 여기서 보면은 오늘 동양철관이 지금 상당하게 가파르게 쌌고요. 참 요즘에 힘든 건 뭐냐면요, 이게 예전에 알던 기법으로 요즘에 에이아이가 나온 이후로는 잘 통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깼다가 다시 올라오면 다시 보는 전략이 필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예전에는요, 여기 지지했던 자리 있죠. 예를 들어서 육십일선을 이렇게 타고 가면 여기에서 대부분 쉽게 이렇게 갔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얘가 깨더라도 요런 자리에서는 얘가 지지했다가 이렇게 갑니다. 근데 요즘에는 완전히 한 번 더 깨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깨지는 한 단계 이런 지지 흐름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요즘에는 어, 단기 트레이딩으로는 시-, 상당히 난이도가 좀 높아진 시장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동양철관보다는 이 넥스티를 많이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 어, 여기서 수익 드렸죠. 여기서도 수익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는 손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딘가에서 한번 해드린 것 같은데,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인데 이탈 나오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요거는 혹시라도 한번 여기 이십일선 위에서 내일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 보시고요. 이런 것들 급등주들이 힘드시다 그러면은 한국가스공사 이런 걸 좀 보세요. 얘네들은 조금 쟤네들보다 정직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 뚫고 가면은 어, 한번 랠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한국가스공사 이것도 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지금 보시면은 철저하게 여기 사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가는 흐름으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제가 칠월 달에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해드렸습니다. 한번 음, 관심 가는 종목이 있으시면은 어, 기업 분석 꼭 차트 분석 하시고요. 기업 분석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매매 전략을 잘 짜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